우리는 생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? 우리는 생리하는 몸과 어떻게 공존해 왔을까? 배움의 영역이 아닌 공감 영역에서의 생리. 오늘 프란이 소개하는 좋은 콘텐츠는 책 생리공감입니다. 생리공감은 생리에 관한 영화 피의 연대기의 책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영화 속에 담긴 내용들이 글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이죠. 특히 이 책에는 영화에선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던 자신의 몸과 마주하고 사랑하게 된 김보람 감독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감독은 작은 가슴을 콤플렉스라고 생각해서 위축돼 살던 지난 날들에서 해방돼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개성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. 생리와 여성의 몸을 취재하며 다양한 여성의 삶을 배우고 생리컵을 사용하면서 씻고 삶고 관리하며 내 몸은 내가 통제하는 쾌감을 느낌과 동시에 내 몸과 친해졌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. 감독은 이렇게 영화를 제작하는 과정을 오랫동안 미워했던 내 몸과 화해하는 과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생리를 보건의 영역에서 낯설게 바라보지 않고 일상의 영역에서 생리를 마주하고 공감한다면 사회적 시선에 상관없이 생리 그리고 여성의 몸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? 오늘의 프란 코멘트, 내 몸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생리탐구. 프란이 소개하는 좋은 콘텐츠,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.